여야가 더 센 특검법과 정부 조직 개편 관련 법안 처리에 합의했습니다. 여야가 서로 양보하는 형태로 합의가 이뤄졌다고 합니다. 국회를 연결하겠습니다. 황예린 기자 전해주시죠.
네, 민주당에서 국민의힘 요구의 상당수를 들어주는 형태로 정리가 됐습니다. 더 센 특검법의 주요 내용은 특검 기간 연장과 인력 충원, 그리고 일 심 재판 중계였는데요. 여야는 특검 기간 연장을 하지 않기로, 또 인력 충원은 특검의 요청을 받아들여 최소한으로 조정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일 심 재판의 경우에도 재판장의 판단에 따라 필요할 경우에만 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국민의힘이 또 하나의 독소 조항으로 꼽았던 특검 기간 종료 뒤 국수본이 이어갈 수사의 지휘 역시 특검에서 하지 않는 것으로 정리했습니다. 반대로 국민의힘은 정부 조직 개편과 관련된 부분을 양보하기로 했는데요. 송언석 원내대표는 금융감독위원회 설치와 관련된 법률 재개정에 최대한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여야 합의는 이재명 대통령이 여야 대표 회동 때 여당의 양보를 당부하면서 이뤄진 것인데요. 이에 따라 더 센 특검법을 처리하는 내일 본회의에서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네.
삼 대 특검 중에서 어, 내란 특검은 국민의힘의 이해관계가 너무 엮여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내란 어, 수사도 어느 정도 많이 진행이 됐고 그래서 아 이것은 좀 협의해 볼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사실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는 이게 무슨 고구마 줄기처럼 그냥 계속 그 막 그 진상품들이 그냥 막 나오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리고 너무 혐의도 많고 저지른 범죄의 양과 그 죄질도 나쁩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김건희 특검 좀 연장을 하는 게 국민 정세에 맞고 또 인원도 대폭적으로 추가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이제 워낙 속보로 같이 나오다 보니까 저도 당에서 어떠한 기준과 원칙으로 합의를 했는지 조금 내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부님께서 박주민 의원 지금 방송 나와서 전혀 몰랐고 굉장히 당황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민주당 내에서도 의견 합치가 안 된 거 아닙니까? 이러셨는데 사실 저는 이제 특검 측에서 좀 힘들어하고 있다. 그래서 이 뭐 개정안도 중요하지만 그냥 좀 빨리 원래 생각대로 마무리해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사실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그 특검의 태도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 방송도 그렇고 말씀을 많이 하-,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까지 그동안 얘기하고 완전 다른 방향으로 특-, 합의를 할 줄은 진짜 몰랐는데 이게 혹시 김병기 원내대표 이 뭐 비리라고 하면 비리라고 해야 되나 뉴스타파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그 자제분 관련 문제가 좀 터지다 보니 이것 때문에 그런가? 막 이런 이상한 오해까지 지금 갑자기 막 머리에 스치는데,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말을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돼요. 지금 이제 김병기 의원이 지금 위치에서 이걸 단독으로 합의할 자기 권한이 있냐고요.
음.
없는데.
네. 이상해서 어쨌든 지금 막 달려오신 우리 서영교 의원님께 여쭤보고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 오시자마자 좀 정신이 없으시긴 할 것 같은데 방금 나온 이제 속보 때문에 여쭤보는 겁니다.
서영교입니다. 네. 네. 네.
지금 우리 그동안에 의원님께서 열심히 하셨던 그 특검법 <laughs> 개정안이
그러니까요. 제가 대표 발의한 김건희 특검법 개정안, 더 센 특검법, 아니 사실은 더 안전한 특검법인데 저도 지금 오다가 들어가지고 예, 전혀 몰랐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전혀 모르셨다는 얘기예요?
저희 오전에 회의할 때 오전 회의, 어, 회의를 두 시부터 했으니까요. 회의할 때 그럼 필리버스터를 누가 할 거냐,
네, 맞아요.
음.
아, 이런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예, 우선 법사위는 기본적으로 필리버스터를 다 한다.
네, 필리버스터 얘기만 나왔죠, 사실은.
음.
그래서 확실하게 이 특검법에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알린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나오는데 큰일 났어요 이렇게 얘기 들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지금 특검법 개정 추진 일정도 나왔는데요. 뭐라고 하느냐면 특검법은 내일 야당의 입장을 수정안에 담아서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지금 나왔고요. 수정안으로 통과하면 국민의힘 필리버스터는 어떻게 된 겁니까?
간도 크네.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어, 유상범 의원이 뭐라고 말했냐면 수정안에 대해서 저희가 과거 전례 없이 특검법이 부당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국민의힘 주장이죠. 이와 관련해서 필리버스터까지는 진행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당연히 안 하겠죠. 이제 원하는 대로 다 됐는데. 음. 이러면서 국민의힘 입장에 대해서 어, 다만 음, 뭐 반대 의견, 반대 토론 형식으로 뭔가가 이루어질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네요. 뭐 이제 이런 얘기 좀 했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완전하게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이나 그동안 특검을 응원했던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뒤통수를 세게 맞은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특검법이 왜 개정하게 되었느냐.
와.
금방 김지호 대변인 말씀처럼 사건이 계속 고구마 줄기에 음.
네.
줄기에 줄기에 줄기를 엮듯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너무나 크고 많습니다. 음. 그런데 너무나 크고 많지만 시간이 없다고 끊고 갈 수는 없잖아요. 음. 그리고 또 사람이 없다고 고되게 그 사람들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시간을 좀 늘려주고 사람을 더 늘려주면 일하는 것이 훨씬 쉬워지는 거죠. 음. 특검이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저희 너무 힘들어요. 힘드니까 사람을 보강해주면 일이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 새로운 것에 더 잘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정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다도 정리 못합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기간 연장하고 사람 보강해서 한 특검은 특검 수사대로 하고 남는 거는 국수본과 이렇게 다른 곳에 넘겨서 수사를 더 이어나가게 한다라고 음.
맞습니다.
하는 게 우리 이번 특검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연장하면 되는 거지.
음.
이게 그래서 뭐가 달라지는 건 없어요.
음.
좀 더 할 수 있는 시간과 좀 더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넣어주는 거.
음.
그리고 이 자체를 어, 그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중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넣었단 말이에요. 음. 그런 내용을 넣었는데 이게 무슨 내용으로 어떻게 줄여서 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수정안. 네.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좀 여쭤보면 이게 그러면은 원내대표가 주도해서 이걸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잠깐만. 네.
원내대표가 원내대표단에서 당 국회의원들의 의중은 뭔지 다 결정이 났어.
만에.
법사위원회에서도 이 안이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뒤집어졌다고 하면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지 않는 데서 나, 나 이거 그냥 합의할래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냐고요.
저희 법사위는 오늘 전부 다 법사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음.
아, 전혀 몰랐군요.
내내 법사위 하고 있어서 있었으면 얘기를 우리한테 상의했을 겁니다.
음.
이만이만 하다고.
음.
상의 전혀 하지 않았고 제가 오는 중에 그랬기 때문에 김용민 의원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전혀 몰랐다 그러고 전혀 몰랐다 그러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 몰랐어요, 우리는.
아.
음.
그래서 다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렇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저희들은.
지금 국민의, 국민일보에서
저, 예.
네.
어, 기사가 난 게 뭐였냐면 검, 특검에 나와 있는 검사들 중에 음. 일부가 나 그냥 그만하고 돌아가고 싶어요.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봤더니 특검 측에서는 아니다. 그런 말하는 사람 없다. 이렇게 말은 했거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바로는 사실은 그렇게 하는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고 이게 공식 입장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런 말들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특검에서는 아니다라고 했, 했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이 산적해 있고 아무것도 제대로 좀 처리된 거는 없고 이런 상황인데 갑자기 법사위도 전혀 모르고 다른 의원님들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김병기 원내대표가 나 지금 국민의힘하고 합의 봤어. 그냥 수정할 거야. 그럼 수정안이 무슨 내용인지도 알려주지도 않고 다 수정해서 그냥 내일 처리할 거야. 이래 버리면 이게 도대체가 뭐냐고요.
의원님, 그 이번 삼 대 특검안 개정안 추진하는 데 있어서 의총에서나 뭐 이런 거죠.
네. 네. 의총에서 통과된 거죠, 전부 다.
아니, 그러니까 의총에서 지도부에게 뭐 내용과 이런 사항에 대해서 뭐 일임을 혹시 하셨나요?
네. 아, 이거 이제 끝난 내용을 지도부에게 일임 전혀 없습니다.
아, 없습니까?
전혀 지도부에게 일임하지 않았고요. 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전체 의견을 모아서 김건희 특검법의 기간 연장과 어, 인원 보강에
음.
인원 보강.
대해서 대표 발의했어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 또 김용민 의원이 또 대표 발의했어요. 음. 그랬는데 당에서 이거 전부 다 당에서 당론으로 대표 발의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삼 대 특검법을 당론에서 또 대표 발의를 한 겁니다.
음. 음.
당에서 당론으로 대표 발의를 한 겁니다.
음.
당론, 당론까지는 안 갔지만 다른 사람이 대표 발의를 했으니까 그럼 당에서 특위에서 대표 발의를 한 겁니다. 특위에서 장경태 의원 발로 대표 발의를 한 거죠.
아.
그리고 이게 의총에서 전부 다 다 보고가 된 겁니다. 그리고 넘어온 건데 법사위가 그럼 내일은 누가 필리버스터를 내일부터 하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게 벌어진 거죠.
네.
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밀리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와, 진짜. 그러니까요. 왜 계속
그렇죠.
그리고 국민의힘은 특검법 자체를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밀리죠?
그렇죠.
특검법 자체를 반대했던 사람들이고요. 기간은 연장해두면 여유 있게 할 뿐, 그 전에 끝나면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그 전에 안 끝나게 되면 중간에 끊을 수가 없으니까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일 차 특검법, 기본 특검법이 구월 이십팔일에 끝납니다. 그리고 한 번 연장이 삼십 일이 더 있고 한 번 더 연장하려면 대통령이 재가를 받아야 돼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재가 받기 전에 삼십 일 정도 스스로 판단해서 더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하, 어떻게 보세요, 우리 두 분? 아, 우리 또 김태현 기자도 어, 아까 요 대목에 대해서는 어, 적잖이 충격을 <laughs> 받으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예.
뭐 보도가 떴어요?
지금은 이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지금은 삼 대 특검에 넘, 삼 대 특검을 넘어서 이제 사 대 특검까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잖아요.
음. 음.
왜냐면 여태까지는 검찰이 그 김건희와 윤석열 두 사람에 대한 그 봐주기 수사했던 것까지도 어, 원래는 수사를 받아야 되는데 검찰에 대한 수사는 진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다가 이번에 그 관봉권 띠지 사건은 결국은 대통령의 지시로 지금 수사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이제 사 대 특검이 될 가능성까지 있는 건데 그 각 특검별로 수사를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인지되는 사건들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윤석열과 김건희 두 사람이 벌여놓은 일이 많기 때문에
음.
음.
이거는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던 사건들이 점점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데 이 시간을 제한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제대로 된 수사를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검찰이 파고들었던 수사가 거의 삼 년, 삼 년, 사 년이에요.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사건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검찰이 그 과정에서 시간을 들여서 사건의 결론을, 그러니까 기소를 하는 데까지 시간이 그만큼 걸렸는데 지금은 보이는 사건들만 따라가더라도 사건이 손에 들어오는 게 너무 많아요.
예. 음.
음.
그러면 그간 검찰의 수사랑 시간을 비교해 봤을, 보더라도 이건 시간이 매우 부족한 것이고, 그러면 제 한마디만 더 하면, 예, 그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돼서 특검이 결론을 수사, 그러니까 시, 뭐 시간의 부족으로 결론을 못 내면 분명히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에서 할 얘기는 뻔합니다.
네네네, 말씀하세요.
그렇게 털어도 안 나오네 라는 걸 하기 때문에 그런 빌드업을 하려고 저는 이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예, 결론적으로는.
음.
좀 회의적으로 보셨네.
예.
예.
약간 희망적으로는 특검이 그냥 별 수- 수사 성과를 내지 못하고 끝나면 특검법을 다시 시작하는 것도
예, 예. 네. 이게 가능한가요?
예?
특검법을 다시 통과시켜서 또 다른 그러니까요.
또 할 수 있죠. 또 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다루지 못했던 거는 상설특검을 가동시켜서 할 수도 있고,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민주당 입장에서 여기에 동의를 해서 한 거라면 저라면
음.
음.
일단 모든 재판 무조건 공개 중계 이 조건을 걸고 기간은 니네가 원하는 대로 그럼 삼십 일만 연장하는 걸로 하자.
예. 네.
음.
음.
우리는 끝나면 또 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음.
우리가 국회 의석수 이렇게 압도적 다수를 쥐고 있으니까
음.
네.
또 새로 통과시키면 되지 뭐.
아니면은 지금 현재 수정안이 통과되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정도 더 수사를 진행하다가
어.
예.
뭐 기간 더 늘려야 되겠네. 그때 다시 또 <laughs>
네.
음.
개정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저희가.
음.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제가 좀 희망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예.
음.
비관적으로만 볼 게 아닌 게 어차피 국회 의석수의 절대다수를 민주당이 잡고 있으니
음, 음.
압도적이니까요.
예.
예.
새로운 거, 그리고 상설특검을 막 한 이십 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마음만 먹으면.
예, 그럴 수도 있죠.
음.
문제는 민주당이 너무 마음을 안 먹는 것 같아서 지금 우리가 지금 걱정을 하는 건데.
음. 음.
예.
네.
음. 어, 민주당이 추진한 개정안 내용은 삼십 일씩 두 차례 연장하도록 하는 것이었는데, 뭐 이미 현행 특검법도 삼십 일 연장과 대통령의 승인을 거치면 추가로 삼십 일을 또 연장할 수 있어서 최장 육십 일을 더 연장할 수 있다라는 대목에서 더 추가 연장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데에 에, 공감을 해서 여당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이다 라고 이제 기사까지는 나왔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거를 합의하는 그 대상은 아까 우리가 이제 시작하면서 비판했던 송언석 원내대표가 된 거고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민주당 쪽에서 나경원 의원에 대한 법사위 간사 선임도 받아들였다라고 하네요.
음, 그런 보도도 나와요?
예, 예. 민주당 협조가 없으면 선임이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경원 간사 선임에 대해서도 민주당은 협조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음.
이 대목도 좀 <laughs> 죄송한데 빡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좀 많이 화가 나네요, 제가.
음.
죄송합니다. 우리 또 민주당 의원님 계신데, 이거, 야, 이거, 근데 이게 그 원내대표가 합의하면 끝, 끝난 건가요? 당에서 추인 절차나 이런 의원총회 절차를 거쳐야 되나요?
음. 이제 이 의총을 보통 거치기도 하는데 의총을 여느냐 마느냐부터 의총의 안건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결정 권한을 원내대표가 크게 가지고 있죠.
예.
물론 이제 의총을 열어달라고 의원들도 요청할 수도 있고 하지만 결국 뭐 최종 결정은 원, 원내대표죠.
네.
예.
어, 그러면은 내일 그냥 본회의에 이걸 올려버리면 표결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 의총을 거칠 것 같고요. 협상 배경과 취지 이런 거에 대해서 원내대표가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리고 필요하다면 의원들에게 협조를 구하겠죠.
어, 음, 내일 이재명 대통령 백 일 그 기자회견
예.
음.
네.
있는 날이어가지고, 그, 글쎄요.
음.
대통령실도 이제 이런 혹시 법안 합의 내용에 대해서 사전에 뭐 알거나 할 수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뭐 그것까지는 제가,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이제 통상적으로 보통 이제 원내에서 어떤 여야 중요한 법안에 대한 합의를 하기 전에 어떤 당과 어, 과거에 청와대, 당청 간의 어떤 이런 협의가,
음. 중요한 법의 경우에는 뭐 협, 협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하는데 협의를 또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협의를 해, 했을 때도 뭐 그 당의 뜻이 관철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대통령실의 의견이 관철되기도 하고, 뭐 그런 거라서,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음.
지금 의원님 쉽지 않으시죠?
아, 내용을 모르니까 지금 배경도 모르고.
<laughs> 아니, <laughs> 저희가 다 소개해드린 그대로긴 한데 쉽지 않으시죠?
솔직히 오늘, 오늘, 오늘 낮까지만 해도 그런 얘기, 이런 얘기 전 듣지도 못했었거든요.
예. 예.
예.
아예, 아예 논의 자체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왜 제가 듣지 못했냐 그러냐면, 방금 여기 뛰어오기 전에 문신사법 그것까지만 했고, 또 의원실 내부에서는 필리버스터 방번표가 원내 행정실에서 나, 내려온 거예요.
네네. 그쵸, 그쵸. 예. 문신사법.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일정 조정하고 있었어요.
네네네네.
텔레그램 상으로는.
음.
갑자기 제가 이제 일요일 날 당직을 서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일요일 날 약속 잡았던 거 변경하고 필리버스터를 대비해서 그 일정 조정하고 있었다, 있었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 거죠.
네.
근데 갑자기 합의가 되고 필리버스터 안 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어, 답답하네요, 진짜.
그, 네. 아니, 아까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 송언석 그 의원의 발언 때문에 이게 안 열릴 거라고 저도 지금 알고 왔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갑자기 <laughs> 속보가 뜨기 시작하니까 좀 당황스럽습니다.
예. 모두가 다 당황스러울 겁니다. 예. 어, 대통령실에서 오늘 이제 그 이규원 홍보수석이 아, 기자들 상대로 브리핑을 좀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내란 특별재판부와 관련돼서 긍정이나 부정이 딱히 이제 언급을 안 했다고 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고,
어제 문화일보나 이런 쪽에서 좀 기사를 썼죠.
네, 그 이후에 뭔가 이제 그 원내 상황이 저희가 생각했던, 예상했던 바와는 조금 이렇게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의원님한테 대통령실과 원내 혹은 뭐 당의 어떤 교감 하에 이게 이루어진 걸까?
어, 음.
요걸 이제 여쭤본 건데 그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요, 그, 그런 걸 좀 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꼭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예.
이제 그 특검법 개정안하고 같이 처리된 게 금융, 금감이,
금감이, 금감, 아, 금융감독 위원회 설치.
금융, 금융감독위원회 설치법인데, 이게 뭐냐, 정부 조직을 개편하면서, 어, 제, 어, 재정경제부, 아, 이름이 저도 헷갈리는데, 새로 그쪽에다가, 예, 기획예산처 재, 재정경제부 분리하고, 근데 재정경제부 쪽에, 어, 금융위원회가 맡았던 일부 역할이 가, 가면서, 그러니까 정, 예, 정부조직법이 좀 변경돼야 되는데, 지금 상임위 구조를 보면은 국민의힘이 위원장인 상임위가 몇 개 있어요.
네네네. 음, 음. 기획예산처와 재정, 예, 음. 분리하는 것, 예. 예, 감독하는 기관을 따로 둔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정무위, 뭐 이런 금융 다루는 위원회, 이런 데서는 그런 정부조직법을 처리하려면 국민의힘의 도움이 필요한 건 맞죠.
네네. 예.
왜냐, 그렇지 않으면 본회의에서 패스트를 지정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한 거의 한 이백 한 몇십 일이 경과돼야 정부조직법이 처리가 되니까, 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 한 건지.
예. 예. 협상이라는 거는 뭐 이제 뭔가를 또 내어주기도 하고 내가 우리가 뭐 받기도 하고 이제 뭐 통상적으로 그런 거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정부 조직 개정과 관련돼서 야당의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해 에, 특검 기한 연장 카드는 민주당이 내려놓기로 했다라는 부분처럼 뭐 일부 들리기도 해서.
예. 네. 왜냐면 양, 양 두 개가 같이 테이블에 올라가 있, 있었다는 <clears throat> 얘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혹시 그랬나? 라고.
예.
예.
근데 그랬나라고 해도 그래요, 그러면 안 되는 거다라는 게 저의 결론이긴 한데.
예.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일 심 재판에 대한 의무적인 중계방송을 한 조항은 이제 완화를 시켜서
예. 예.
음.
재판장이 어, 법률상 문제가 있다고 지적, 아, 그러니까 법률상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중계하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재판장의 판단대로.
그러니까 재량대로 하겠다는
아,
그럼 결국은 공개가 안 될 가능성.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귀연, 지귀연 마음대로 하라는 식으로 일단은 조건을 달아준 거잖아요.
재량권을 준 거죠.
그렇죠. 사실 저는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지귀연 부장판사가 올해 십이월까지 재판을 끝내겠다고 얘기를 했으나 최근에 그 윤석열 측에서 어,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네.
음.
그리고 헌재에다가 이제 헌법소원도 낸 상황인데 어, 지귀연 부장판사 본인은 재판을 지연시키지 않겠다는 이제 입장을 보인 것으로 보이나 여태까지 해왔던 지귀연 부장판사의 행태로 봤을 때 이걸 받아들여줘서 중지를 재판을 시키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어요.
음. 음. 전 제일 걱정되는 게 그거예요.
네.
예.
근데 제가 얼-, 이제 재판 요즘 보면서 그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 종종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판을 지연시키고 이제 피고인들을, 어, 석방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기 원하는 쪽은 웬만하면 다 내는 것 같은데, 근데 이 혐의랑 관련이 없으면, 없으면 거의 안 받아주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건 혐의랑 거의 관련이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내란수괴 혐의랑 특검법의 조항은 아예 관계가 없어요.
음.
근데 그걸 받아들여주면 어떡하나라는 이 우려를 해야 된다는 게 이게 사실 아직까지 내란이 안 끝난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제가 들었던 내용도 지귀연이 자기 인사 이동 전에는 결론을 안 내리려고 생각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돌았거든요.
그렇죠.
어, 그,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 이제 그 내란 재판에서 나오는 증인들이 하급 장교들의 경우에 특히 아주 윤석열에게 치명적인 진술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양자를 다 합쳐보면 어, 차라리 재판을 정지시키는 게 제일 좋죠.
제일 좋죠.
예. 그러면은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재판을 정지시키면 증인신문이나 이런 것도 다 이루어지지 않고 지귀연은 자기의 결론을 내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음.
윤석열은 다시 나오게 되죠.
그렇죠.
근데 그 부분, 그 부분 좀 검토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구속기한이. 네.
왜냐면 제가 이제 법사위 분들하고도 잠깐 얘기를 해봤는데 저도 제가 직접 찾아본 건 아니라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받아들여서 재판이 정지됐을 경우에 구속기간은 또 정지가 된다라고 그러던데 그거는 한번
아.
음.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말만 들었어요. 예, 제가 직접 조문을 찾아보진 않았어요.
음, 야.
아, 구속기간이 정지가 돼서 구속기간이 산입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이제 구속이 돼 있는 거겠네요.
그죠, 그죠, 그죠. 예. 구속은 돼 있어도 윤석열 입장에서도 재판이 정지되는 게 좋을 수 있죠. 왜냐면 치명적인 진, 진, 진술들이 계속 나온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럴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뭔가 좀 더 <coughs> 재판이 공개되고 이럴 필요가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어, 어,
음. 예. 음.
<laughs> 저희 넷 다 굉장히 쉽지 않은 어, 야시장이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들도 지금 댓글 분위기 보니까 어, 여러분들의 그 어떤 마음과는 완전히 정반대된 결론처럼 지금 읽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해할 수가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한 반응이에요. 우리 우리 넷 다 처음에 속보 뜨고 나서 응? 했거든요.
아니, 재판 중계도 딜을 못 할 거면은
그래,
음.
하,
강화된 더 센 특검법이 무슨 의미가 있어? 뭐가 세다는 거야? 뭐가 세? 아, 죄송합니다. 너무, 너무 놀라서 반말이 나와버렸어요.
뭐 날이 날이 새다 뭐 그런 거 아닐까?
예, 뭐가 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날, 날
뭐
김이, 김이, 김이
샜나?
김이 새다. 예.
어?
샜다는 뜻인가?
근데 이게 저 근데 정말 저는 제가요, 저의 원초적인 궁금증은 이렇게 큰 결정을요, 의원님,
아,
음.
원내대표 스스로 이거를 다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 사실은 할 수도 있어요.
원내대표 마음대로 이 결정을 다 한다고요?
예, 그렇게 하는 경우도 간혹 있었고요. 또 그렇게 결정했던 게 의총에 와서 깨지기도 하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제가 본 적은 있습니다. 예.
그래요?
음.
야, 제가 일단은 이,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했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자 봅시다. 이제 민주당이 그 오늘 오후 내지는 어제까지도 제가 소통한 민주당의 이제 어쨌든 관계자라고 부를 만한 분들의 마음은 박주민 의원님하고 동일한데, 당연히 김건희 특검 정도는 기한이 연장돼야 된다.
음.
음.
여기에 대한 공감대가 있는 것인데 이거 안 됐죠? 뭐 물론 이제 여기에도 원래 이제 그 민주당이 어, 어, 개정한 개정한 그 원래 특검법에는 삼십 일 연장하고 거기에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 삼십 일을 더 연장할 수 있다.
네.
음.
즉 육십 일을 연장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굳이 연장할 필요가 없다라는 야당의 요구를 받아들인 겁니다. 그럼 추가 기한 연장은 없는 거예요. 언론의 보도, 보도 그대로 소개해드린 거고.
음.
두 번째, 내란 재판 공개 원칙을 결국 재판장의 재량으로 남겨뒀습니다. 그럼 이것도 비공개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지금까지 하던 대로 하겠죠, 당연히.
직위원이.
예.
그러면 이것도 뭐랄까 이 어떤 판단을 한 걸음도 진전, 진전되지 못한 겁니다. 국민들의 어떤 요구사항에 대해서. 세 번째, 나경원 간사 선임해줬죠. 나경원이 법사위 간사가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감할 만한 국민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남편도 판사고 그리고 본인 패스트트랙 재판도 걸려있고 이러다 보니까
음. 그, 그 정도가 아니죠.
예, 그리고 또
당내, 당대표 경선 때 한동훈이 폭로했잖아요.
예, 예.
음.
아, 그치, 그치. 본인이 전화해가지고 그런 사람이 간사를 맡는 게 맞냐?
자기 사건 빼달라고 했다고.
라는 의견이 대다수 국민들의 공감일 텐데, 공감대일 텐데, 음. 이거는 또 오케이 해줬죠? 그럼 뭐야? 죄송한데 미, <laughs> 민주당이 얻은 건 뭐야?
민주당이 얻은 건 뭐예요, 그러면?
필리버스터를 안 하는 거?
아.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를 안 하고 내일 여야 합의로 법안들을 다수 처리하는 거?
음.
일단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취지나 배경.
예, 참 어, 굉장히 어려운 자리를 지금 정치야시장 오신 이래로 지금 박주민 의원님이 가장 지금 땀날 만한 자리야.
아니, 한 시간쯤, 한 시간쯤 후에 발표하든지.
야, 아니 근데 야 이거는 조금 제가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를 합의한 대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가 아까 주제로 다뤘던 송언석이에요.
송원석.
원내대표의 자격도 없는 인간하고 이걸 합의를 한 겁니다. 아 정말. 하지만 <laughs> 송언석에 대한 항의는 항의대로 또 따로 해야 되겠죠. 예, 의원직 사퇴 요구는 살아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합의가 나온 겁니다. 예, 와.